자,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입다의 마지막 얘기인데 음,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사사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내용은 입다가 이제 그 전쟁을 끝낸 후에 그 다음 일어난 해프닝에 관한 얘기인데 이게 굉장히 마음 아픈 이야기예요. 자, 먼저 십이 장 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에브라임은 요셉의 둘째 아들로 이 이스라엘 안에서 굉장히 규모가 큰 지파입니다. 근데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암몬과의 전쟁을 끝내고 승리한 입다를 전쟁이 끝난 후에 찾아와서 시비를 거는 내용이에요. 일 절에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라고 할 때 이 모여로 번역한 말은 차크라고 해서요, 전쟁 준비를 위해 모이다는 뜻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모인 게 아니라 전쟁을 하려고 에브라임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모인 거예요. 무기를 들고 모여서 입다를 찾아와서 말합니다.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그리고 다 그 다음 하는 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근데 이 말이 얼마나 마음 아픈 얘기냐면, 여러분 이렇게 와가지고 시비 거는 것도 기분이 안 좋은데, 여러분 방금 누가 불살라 죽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입다의 딸이 불살라 죽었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그는 뭐 그의 마음이 어쨌고 믿음이 어쨌든 간에 방금 자기 딸을 번제로 드렸어요. 그게 옳고 그르든 간에 입다에게는 큰 상실이고 마음의 상처예요. 여러분 죽인다는 말 여러모로 할 수 있어요? 혼내주겠다는 말 여러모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입다를 대놓고 모욕합니다. 그를 단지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의 딸의 죽음을 조롱하고 그의 승리를 부정하고 따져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거는 사실 사사기 팔 장에 있었던 기드온 때의 일하고 연결됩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여러분 이게 똑같죠? 에브라임 사람들이 지금 입다에게 와서 하는 말하고 팔 장에서 기드온에게 와서 하는 말하고 똑같죠? 그때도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이 전투할 때 하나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막판에 와가지고 저런 말 한다고. 왜 이런 말해요? 전쟁이 끝나면 이 당시에는 전리품이 항상 생겼잖아요. 전리품 달라 그거예요. 여러분 이게 깡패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자기 동족이 목숨 바쳐 싸울 때는 숨어 있다가 그 싸움에서 이기고 나니까 뒤에 가가지고 협박하는 거예요. 야, 니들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니들 싸움 멋대로 했어? 니들 내가 혼내줄 거야? 근데 이때 기드온이, 그러니까 이전에 팔 장에서 기드온은 뭐라고 그랬냐면, 기드온은 그때 꼬리를 내렸어요. 내가 잘못했어. 전리품 나눠줄게. 여러분, 기드온은 왜 그래? 우리가 기드온 공부할 때 배웠죠. 기드온은 원래 겁쟁이에요. 그는 용사가 아닙니다. 그는 이렇게 강하게 나오면 겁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겁하게 굽니다. 그래서 그때 에브라임이 크게 한몫 챙겼죠. 자, 다시 비슷한 시기가 왔어요. 이번에는 입다를 찾아가서 또 같은 소리, 이번에는 더 강하게, 왜냐하면 더 강하게 지난번에 해보니까 통하더라. 그러니까 이번에는 더 강하게 하면 우리에게 더 많은 몫을 줄 거다. 더 강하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드온은 겁쟁이지만 입다는 겁쟁이가 아닙니다. 입다는 기드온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입다는 불우한 환경에 태어나서 자기 손으로 스스로 개척하고 생존하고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입다는 산적두목이에요. 그런 유혹, 그런 압박, 눈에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입다 뭐라고 그럽니까? 이 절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이렇게 말해버려요. 자, 여기서 우리가 번역에서 약간 저기 어려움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말로 번역이 잘 안 됐는데 사실 히브리어에 뭐라고 쓰여 있냐면 나는 싸우는 사람이다라고 말해버려요. 일단은 저기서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이렇게 번역하지 않고 나는 싸우는 사람이야. 내가 내 백성과 암몬 자손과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내가 너희를 불렀지 않아? 근데 너희가 오지 않았잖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입다는 사실을 사실대로 말해버립니다. 나는 싸우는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 입다는 싸우는 사람이에요. 입다 우리가 공부하면서 배웠죠. 그는 길르앗 장로들하고 싸웁니다. 그는 암몬 왕하고도 말다툼 하잖아요. 하나님과도 논쟁하잖아요. 그는 타협에 강하고 협상에 강하고 그는 말싸움을 이기는 사람이에요. 입다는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해요. 나는 싸우는 사람이야. 니들이 지금 어디 와가지고 내가 누군 줄 알고 지금 헛소리를 하는 거냐. 삼 절 이렇게 말하죠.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그리고 입다는 바로 전쟁을 선포해버립니다.
지체하지 않고 니들 다 죽었어. 여기서 또 성경이 그 왜 이 전쟁이 일어났는가를 또 하나 말해주는 게 있는데 사 절 보시면요. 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르앗 사람들, 입다가 속한 부족이죠. 길르앗 사람들은 도망한 자가 아니에요. 이들은 그냥 요단 동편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에브라임은 요단 서편에 있었죠. 요단강을 건너간 사람들이죠. 요단강을 건너갔다는 이유로 에브라임 사람들이 우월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니들은 도망한 놈들이야 라고 비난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모욕적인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요단 동편에 거할 때, 그러니까 므낫세 반지파, 그 다음에 갓지파, 르우벤 지파가 므낫세 동쪽에 거할 때 그들을 길르앗 사람이라고 불러요. 세 지파를 합쳐가지고 그들이 요단 동편에 거할 때 분명히 그들은 정당한 전쟁을 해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 허락을 받고 요단 동편에 살았다고요. 그리고 그들이 요단 서편 가나안 전쟁을 할 때 자기들 군대를 다 보내가지고 그 모든 정복 전쟁에 동참했다고요. 자기들은 도망한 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에브라임이 뭐라고 그래요? 니들은 도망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고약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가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내가 싸워주마. 그래서 무슨 일이 생깁니까? 육 절, 육 절 같이 읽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자, 전쟁이 났고 입다가 이겨요. 그리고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이 도망갑니다. 도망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그럼 건너야 되는 나루터가 있어요. 건널 수 있는 얕은 곳. 그곳을 입다의 군대가 딱 지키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갈 때 물어봅니다. 이것을 발음해봐. 십볼렛하고 쉽볼렛하고. 에브라임 사람들은 이 쉽볼렛 발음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십볼렛과 십볼렛은 발음이 비슷하죠. 무슨 뜻이냐면 십볼렛은 흐르는 시내라는 뜻이고 십볼렛은 밀 이삭이라는 뜻이에요. 서로 아예 의미가 달라요. 근데 이제 우리도 경상도 사람은 쌀 발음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쌀이라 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살 그러잖아요. 맞나요? 그러니까 지역에 따라서 쌍시옷 발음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거 못해요. 자, 근데 그거 발음 해봐 해가지고 발음이 틀리잖아요. 그 자리에서 바로 죽였습니다. 그렇게 죽인 자가 몇 명이냐? 사만 이천 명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게 사사시대의 비극이라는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사사기 이십 장에서도 내전이 일어나요. 그때는 이제 베냐민 지파가 내전의 이제 희생자였는데, 그때 베냐민 지파 죽은 숫자가 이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에브라임이 얼마가 죽어요? 사만 이천 명이 죽어요. 사만 이천 명은요, 지파의 대부분입니다. 에브라임이 거의 멸족을 당해버립니다. 성경에 뭘 말하고 싶은가? 길르앗의 이런 처사가 과하다는 거예요. 아니 그래요. 백 번 이해하겠어요. 그가 모욕을 당하고 자기 딸이 죽었는데 딸을 빗대어서 조롱하고, 또 전쟁이 끝난 후에 와가지고 전리품을 요구하느라고 나쁜, 나쁘게 말하고, 또 자기 동족들을 비난하고, 이런 거이 나빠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 사람들은 서로 적이 아니라 그래도 동족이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죽일 필요 있어요? 그냥 전쟁에 이겼고 쫓아내면 그만인 거지. 그래서 전리품 안 주면 되는 거지. 또 이제 전쟁에서 많이 죽었으니까 그러면 된 거지. 굳이 도망가는 길목에 지켜서 가지고 발음해봐 틀리면 죽이고 죽이고 사만 이천 명을 죽일 것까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만 이천 명이 에브라임 지파 전체라고요. 여기에는 물론 입다의 분노, 슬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입다라는 인물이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요. 그는 믿음이라는 거 안에 있지만 그 안에서 어떤 차별 대우를 받고, 그 안에서 자기 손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그 안에서 억울함이 있고, 그렇게 분노와 응어리가 쌓인 입다가 강한 힘을 갖게 됐을 때 그의 분노와 슬픔이 일으키는 비극을 말해줘요. 거의 광인이에요, 입다는. 통제가 안 되는. 이제는 뭐 딸도 죽었겠다. 자기 인생에 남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 죽이는 살인기계입니다. 상처가 상처를 낳고 악이 악을 낳는 순환을 입다의 이야기를 통해 보여줍니다. 또 입다가 보여주는 사사기의 가르침이 이런 건데, 사실 여호수아를 보면 여호수아 때 이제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그때 어떤 모습이었어요? 열두 지파가 다 똘똘 뭉쳐잖아요. 그래가지고 자기들 비록 전쟁에 단련된 저 지파가 지파, 민족이 아니지만 가나안 족속들을 다 물리쳐 이기잖아요. 힘을 합쳐가지고 같이 북쪽 지역, 남쪽 지역, 중앙 지역 이렇게 다 각 격파하면서 그렇게 가나안 땅을 차지했잖아요. 근데 사사기에 들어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사사기 읽으면서도 여러분이 느끼셨을 거예요. 사사기 이상하게 따로따로 놀아요, 다들. 이 지파 저 지파 이야기한다고요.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 들어가라고도 알고 있는데 열두 지파가 뭐 힘을 합친 일이 없고 사사들은 다 이 지파 저 지파에서 자기 지파들 얘기만 해요.
그래서 한, 그래서 사사기 오 장에 보면 드보라가 승전을 했을 때, 드보라가 이겼을 때 드보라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사사기 오 장 십육 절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면 드보라가 전쟁할 때 여기 언급된 지파들은 다 자기들끼리 딴짓했다 그 말이에요. 그걸 드보라가 비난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 우리 함께 살자고 전쟁했는데 니들은 뭐 했어? 니들은 목자의 피리 불고 있고, 니들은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딴짓하고 있고, 니들은 자기 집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고, 니들은 해변에서 물놀이하고 있고 그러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는 대목이에요. 드보라 때 이미 이래요. 사사기가 뭘 보여주냐? 에브라임이 전쟁을 할 때 같이 동참하지 않아요. 나중에 삥 뜯으러 다녀요. 같은 지파인데, 같은 동족인데. 전쟁 일어나면 자기들끼리만 해요. 옆에 지파들은 구경해요. 뭘 보여줍니까? 각자 도생하는 걸 보여줘요. 각자 도생하고 협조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시시비비를 가려요. 그리고 싸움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게 가정, 교회, 나라 똑같아요. 교회에서 각자 도생하잖아요. 여전도회끼리 각자 도생하고, 남성교회 각자 도생하고, 연령대별로 각자 도생하고, 각자 도생하잖아요. 니들 니들이 알아서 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시비 겁니다. 그리고 결국 싸움 난다. 사사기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로 모였다가 시작했죠. 점차로 너 따로 나 따로. 그러다가 시비 걸고 싸우고 망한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반면교사가 뭡니까? 우리 다, 다 각자 속한 게 다르긴 해요. 여러분도 뭐 여전도회 뭐 일녀부터 저 구역까지 여전도회 다 다르죠? 남성교회 다 다르죠? 우리 다 연령도 다르고 생각도 달라요. 믿음의 연차도 다르고 차이점을 찾자면 한도 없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교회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을 이루는 교회죠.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협력해서 하나가 돼야죠. 각자 살아가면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입다 같은 사사 같은 인물 나와서 우리, 우리 사람들 잘 이끌어주는 것 같아요. 우리 여전도에는 좋은 회장이 나와가지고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 구역은 좋은 구역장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잘 되지 않습니다. 서로 돕고 상대방에게는 부족한 점들을 채워주고 같이 하나가 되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줄로 믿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입다의 사사기간 한번 표를 통해 보겠습니다. 입다의 사사, 입다의 기간. 저게 이제 그 입다의 그 기간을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요. 입다가 저기 고통의 기간을 십팔 년을 지내고 평안의 기간을 육 년을 지냈다. 근데 저 육이라는 숫자, 저게 이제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를 전부 이렇게 나열한 건데, 자, 입다가 갖는 평안의 기간이 모든 사사들보다 가장 짧죠. 입다가 능력이 약한 인물이 아니에요. 능력이 강합니다. 그러나 그를 통해 얻은 평화는 가장 짧아요. 두 번의 전쟁 크게 이겼어요. 입다 진 적이 없어요. 그렇지만 평화롭지 않은 인생을 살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이런 갈등, 다툼, 분노, 슬픔 이런 걸 가지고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고 그 안에서 우리는 평화를 찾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아무튼 입다 이야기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데, 우리 성도님들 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다 서로 하나 돼서 서로 협력하고 서로 돕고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뭐 여러분들 오늘 얘기 들을 때 제가 무슨 여전도에 무슨 얘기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모릅니다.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니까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혹시 집에 가셔가지고 야, 몇 여전도회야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그런 거 아니고요. 저 잘 모릅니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없고, 다만 우리 사사기에서 하시는 말씀, 우리가 늘 서로 하나 돼서 같이 교회를 섬기는 그리스도의 몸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